도리섬상점가 라이브 방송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도리섬상점가 라이브 방송 진행을 맡은 쇼호스트 장기폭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가본 사장 박툴원입니다.
오호호, 좋습니다. 멘트 욕심이 좀 있으신가 봐요 사장님. 원래 보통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하면은 쫙쫙쫙 하셔야 되는데 아니요, 하지 마시고 너무 자 이곳은요, 오케이, 이곳은요 안산 도리섬상점가에 위치한 아주 소문난 맛집입니다.
아, 다시 할까요? 아, <laughs> 네네. 네, 알겠습니다.
사장님께서 직접 가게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도리섬 상점가에서 이가본 식당을 운영하고 있는 박둘원입니다. 저희 가게는 올해 이제 10년째 됐어요. 이제 명태를 많이 생각하고 연구하고 해서 손님들의 입맛을 사로잡고 있어서 예, 아주 지금은 자부심도 가지고 행복하게 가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로지 10년째 명태만을 생각하고 명태만을 고집한 이가본 식당입니다. 그렇죠 사장님?
네.
이것이 메인 요리 지금 매콤 명태 조림이잖아요.
네.
그죠 사장님?
네네.
와, 나 근데 진짜로 저 진짜 아까 전에 오자마자 너무 맛있는 냄새가 정말 코 속으로 스며들어가지고 진짜 소위 말해서 진짜 미칠 것 같아요.
네.
너무 먹고 싶어서 너무 와 정말 맛있는데 이 메뉴에 대해서 좀 잠시만 좀 소개 좀 해주실까요?
음. 네네. 아, 저희 그 명태조림은 이게 부드럽게 졸여진 그 명태의 쫀득한 살맛하고 그리고 아주 매콤달콤한 그 깊은 맛이 아주 환상적이거든요.
예예.
그래서 김에 싸서 이렇게 드셔보시면 정말 명태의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어요. 밥맛, 밥도둑이라고 하잖아요.
밥도둑, 그쵸.
네, 밥을 한 두 공기 정도는 드실 수 있는 그런 아주 맛있는 맛이랍니다.
와, 이 양념은 직접 만드신 건가요?
네네. 네, 제가 연구 많이 했죠.
직접 10년째.
<laughs> 네네.
와, 정말로 살짝 제가 양념만 한번 살짝 먹기 전에 살짝만 이 양념을,
네. 음, 그쵸.
오, 뭔가 좀 신비한, 고소하면서도 제가 맛 표현을 좀 잘 못해요.
고소하고, 네.
근데 와,
매콤, 달콤, 고소한, 네, 밥맛을 땡기는 밥도둑 맛. 네, 그런 거라고 손님들이 많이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그러겠다.
네.
와, 정말로 그냥 맛있어요.
네, 맛있어요.
맛있고 사장님 말대로 매콤하고 뭔가 고소하고 뭔가 또 깊은 맛이라고 해야 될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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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깊은 맛. 네.
좀 이따가 다시 좀 시식을 해보는 걸로 하고요.
네, 네.
옆에 있는 거는 정말로
네, 요거는 저희 명태조림하고 같이 나오는, 네, 세트로 나오는 황태탕, 콩나물 황태해장국이에요.
아, 세트인가요? 네네. 황태해장국, 콩나물 황태해장국.
네.
정말로 이 해장국 같은 경우에는 정말 국민 해장국이라고 불리고 있죠. 저 같은 경우도 어린 시절에 초등학교, 중학교 때 우리 아버지가 그렇게 약주를 많이 드셨습니다.
네. 진짜요?
예, 그래서 우리 엄마가 다음 날이면 언제나 우리 아빠를 위해서 끓여줬던 황태해장국인데 저도 그 때문에 많이 먹었거든요.
네. 음.
사실
어머님이 아버님 많이 사랑하셨네요.
네네, 네네.
그런가요? 지금 보면 아닌 것 같긴 한데.
아, 얼마나 건강에 좋은.
<laughs> 아, 정말요?
그럼요. 술독을 풀어주잖아요.
그러니까.
네, 황태가 술독을 풀어주는.
아, 저도 아, 그래서 황태해장국을 많이 드시는구나.
예. 네네. 네.
아, 술독을 푸는 효능이 있었구나.
있어요. 예. 콩나물도 그렇고.
아, 나 엄마가 좀 끓이기 난 쉬운 줄 알고.
네.
네. 네.
맑아서 양념이 안 된 것 같아서 이게 제대로 맛을 낼 수 있는 게 바로 요리 비법이거든요.
그러니까, 예, 그냥 나는, 아니, 저는 어렸을 때 많이 먹었어요.
네.
아버지 덕분에. 엄마가 맨날 끓여줘가지고 아빠를 위해서.
음, 네네.
사실 어렸을 때는 그렇게 먹고 싶지가 않았어요.
네.
맨날 사실 어렸을 때는 뭐 단 거 좋아하고 짠 거 좋아하고 막 김치찌개, 부대찌개, 감자탕 이런 고기 좋아하고 해가지고 많이 좀 그랬었는데, 저도 나이가 좀 들고 술도 많이 먹다 보니까 언제부턴가 너무 맛있더라고, 황태해장국이.
그쵸. 음, 네. 맞아요. 요즘은 양념 들어간 매운탕보다는 이렇게 맑은 탕을 손님들이 더 많이 좋아하시고 저희 같은 경우는 요게 매운맛이잖아요. 그래서 시원한 맛이 받쳐주면 예, 몸이 시원한 느낌을 받을 수 있죠.
사실 이런 거는 또 소주 한 잔 먹고 먹어줘야 되는데, 그죠?
완전 좋죠.
우리 피디님 그 소주 하나만 좀 꺼내주세요. 아, 농담.
<laughs>
다 농담이고요. 자, 이게 여러분 이게 구성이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27,000원. 이게 소짜리죠, 사장님?
네.
소짜리.
네.
2인분인가요?
네네. 소짜리 두 분이 드실 수 있어요. 두 분이나 아주 양이 작으신 분들은 3인까지도 드시더라고요.
아, 양이 너무 많아 보이는데?
네네네. 네.
이게 구성이 27,000원입니다. 이거까지 세트로 다 해가지고요.
음.
27,000원인데, 자, 지금 라이브 보시는 분들에 한해서 상품권을 지금 도리섬상점가 상품권을 구입을 하시면, 상품권 10% 할인된 가격에 구매를 하시면 더 저렴한 가격에 이 맛있는 명태조림과 황태해장국을 드실 수 있으시니까요. 도리섬상점가 상품권 지금도 많이 좀 구입해 주시기 바라고요. 자, 그러면 기다리고 기다리던 시식 시간, 그냥 또 먹고 말씀 또 표현을 해드려야 우리 시청자분들도 아, 이런 맛이구나 하면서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 네네.
지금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야, 이게 김에 싸먹는 건가요?
잠깐만. 네.
어디 가세요?
자리를 떠도 되나요?
네?
아니, 국자를 필요할 것 같아서.
아, 국자, 그죠. 국자 필요하지. 예, 국자 괜찮지 않습니까? 예, 사실 우리 국자 좀 가져오시는 시청자분들.
네네.
야, 와, 이게 매운 거 조절도 가능한가요? 완전 매운맛, 뭐 보통 맛.
네. 순한 맛, 보통 매운맛, 많이 매운맛. 네, 다 가능해요.
이거는 무슨 맛이죠?
이거는 저희는 기본은 이제 보통 매운맛으로 주문을, 예, 나옵니다.
보통 매운맛. 야. 자, 도리섬상점가 최고의 맛집 이가본 식당이고요. 매콤 명태조림 지금 저희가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27,000원 상품권으로 10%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시길 바라면서, 제가 한번 일단 국물부터 예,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국물부터.
와, 저는 사실 또 자취를 하다 보니까 사실 이런 걸 먹을 기회가 없어요, 사실.
네. 그래요?
물론 밖에 나가서 사 먹을 수는 있겠지만 정말로 엄마가 끓여주는 해장국 맛.
그렇죠. 음, 아니지.
제가 엄마라고 불러도 되나요?
아니에요.
엄마라고 하지 말까요?
이모, 뭐, 좋죠.
이모라고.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 이모의 손맛을 한번 느껴보. 대신에 맛있으면 내가 엄마라고 할게요.
아, 네네.
예. 이게 이모의 손맛인지 그렇죠.
그만큼 따뜻하고 맛있는 맛? 네.
이모의 손맛인지 엄마의 손맛인지 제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우리 엄마의 손맛인데. 네.
야,
따뜻할 때 먹으면 정말 시원하죠. 네.
와,
음.
야, 와, 잠시만요.
마셔, 마셔. 마셔야 돼.
엄마,
네. 왜?
이것이야말로 정말 엄마의 손맛입니다. 나 진짜 이런 황태해장국,
네.
와, 진짜 기다렸어요.
정말 맛이 시원하죠?
예, 정말 맛있습니다.
네. 어제 드신 술이 깰 정도로 깜짝 놀랄 맛이죠?
어우, 진짜로 황태해장국이란 게요, 그 어디 식당에 가잖아요.
네, 네.
그러면 황태해장국 전문점은 없어요, 사실.
네.
이제 물론 이제 그 생선 파는 데에서 나오는 건데, 예, 황태해장국 전문점은 없단 말이죠.
음. 네네. 같이.
그래서 황태해장국을 먹으러 일반 식당에 가잖아요. 뭐 백반집 이런 데 가면 사실 황태해장국이 금액이 한 7, 8천 원 해요.
네. 네.
근데 저는 가면서 고민을 합니다.
네.
황태해장국 먹으러 왔다가, 아, 근데 이건 사실 건더기가 없다. 물론 황태도 있고 콩나물도 있지만 7, 8천 원 똑같은 가격에 순두부찌개 있고 육개장에 있고 김치찌개 있고 하다 보니까 자취생인 저로서는 그래, 좀 건더기 좀 많이 먹자 하는 마음에 김치찌개 먹고 내 부대찌개 먹고 이러는 건데, 와, 정말 제가 기다렸던 맛이에요.
음. 음. 네네. 음.
와, 야, 아, 정말
네.
와.
요것도 한번 드셔보세요. 명태조림.
자, 명태 조림도 사실
맛있는. 네. 네. 원래 이제 어떻게 드시냐면 요렇게 김에다가 기본은 일단 한번 맛을 보시고,
김에다가 싸 먹는 거요? 예예. 이것 또한 또 엄마가 해주는 또 맛이라는 그런 느낌으로다가, 자, 한번 먹어볼까요?
음, 음, 드셔보시고, 네, 그냥 일단 드셔보시고, 그리고 이제 김에다가 양념을 한번 올리시고, 네, 요 매운 고추 하나 올리시고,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예. 와, 나 김에다가 명태 싸 먹는 건 처음이에요.
밥도 하나 올리셔도 되고, 요렇게 감자를 조금 올리셔도 되고,
와, 양념이 진짜 이거,
양념 맛이 끝내줘요.
원래 조림은 보통 양념이 한 70% 이제 먹고 들어가는 건데
네네, 그렇죠. 명태살도 굉장히 부드럽게 졸여졌죠.
명태살도 굉장히 도톰하고요.
네.
사실 이런 말씀 드리기 그렇지만 약간은 저렴한 명태라고 하면은 좀 바삭바삭하고 살도 없고 그런데 이거는 정말 제대로다.
그쵸. 아, 꾸덕꾸덕 아주 쫄깃한.
와. 자, 그럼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명태.
그렇게 드실 때 제일 맛있는 맛을 낼 수 있어요. 김에 또 그 밥의 향을 같이.
어머니.
<laughs> 엄마가 됐어요.
아, 나 진짜, 아, 나 좀 눈물 나는 거 보여요?
<laughs> 아, 기분 좋네. 그죠?
엄마?
네네.
저 사실, 아, 정말요?
잘생겼다, 아들.
엄마 닮아서 그래요?
네네네.
엄마 닮아서.
그러네. <laughs> 너무 잘생겼네.
엄마 닮았어, 안 엄마 닮았어, 안 닮았어요?
닮았네.
닮았죠?
눈도 닮았지, 코도 닮았지.
그렇지.
<laughs>
아, 나 진짜, 와, 나 거짓말 아니고요.
아,
저 사실 이런 뭐 먹는 방송에서 먹고 막 표현할 때 보면 온갖 수식을 다 갖다 붙여서 표현을 하잖아요.
네. 음,
막 무슨 맛이다, 깊은 맛이다, 뭐 쫄깃쫄깃하다 이런 모든 표현 다 해서 표현하는 거 다 그 볼 때마다 에이, 좀 오버한다 그런 느낌 들었거든요.
음. 하는데 오버한다. 네. 근데 저희는 절대 오버가 아니실 거예요.
와, 와, 나 사실 제가 명태를 즐겨 먹지는 않아요.
음,
근데 와, 이게 바로 명태구나.
음,
이것이 바로 요리구나.
음,
이것이 바로 엄마의 손맛이구나. 와, 너무 맛있다. 하나만 더. 아, 김에 싸 먹으니까 또.
음.
와,
김에 싸서 또 이제 저희가 이 콩나물을 원래 김에 올리시거든요.
아, 콩나물을, 예. 있는 거 좀 다 올려주세요.
요렇게. 그래서 아삭한 맛도 같이 즐길 수 있고, 요걸 하나 넣으면 훨씬 개운한 맛이 또 드네요.
저 미역 되게 좋아해요.
응.
진짜로.
그렇게 하고 요거를 하나 넣잖아요.
아, 여기 있었구나. 예.
그럼 또 고소한 맛이 더해지죠.
아, 그래요?
그렇게.
약간 처음에는 안 해줬어요, 근데.
처음에는 이제 한번 보고 다 음식은 상에 나왔을 때 또 앞에서는 본인이 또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또 맛이 틀려지거든요.
그럼요.
그쵸?
이거 지금 우리 어머니가 다 올려주셨잖아요.
음. 음.
이거는 마치 그 생김치 있지 않습니까?
음.
깻잎김치 있잖아요.
음.
깻잎김치. 깻잎김치 그냥 집에서 이렇게 혼자 밥에다 싸 먹으면 별로야. 근데 옆에서 엄마가 한 장씩 띄어가지고 올려주면 맛있거든요.
그쵸.
이것 또한 똑같은 거예요. 한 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너무 잘 먹겠습니다, 진짜. 와.
와, 맛있게 드시네요, 진짜.
아.
아이고. <laughs> 이제 자동이다. 음.
진짜로 내가 오늘 무조건 거짓말 아니고, 여러분 거짓말 안 합니다.
음.
오늘 촬영 끝나고 저녁에 와가지고 친구들이랑 이거에다 소주 하나 무조건 먹습니다. 정말 최고야.
와.
와, 어떻게 이렇게 맛있구나, 명태가.
맛있어요.
이럴 때 살짝 매콤하게 올라올 때 이런 거 한번 또 먹어주면
그렇죠. 입맛에도
깔끔하네요.
깔끔하죠.
깔끔. 내가 우리 엄마랑 싸줄게요.
<laughs> 저요?
네.
아, 저는 진짜 아들이 싸주는 거 먹어보면 좋겠는데요?
왜요? 그럼. 예.
맛있겠다.
또 이렇게 서로 간에 고추 하나 넣고 양파 하나 넣고 이 미역을 넣으니까 또
짠추영상 고추 하나 올리고. 네네네. 맛이 깔끔한, 또 깔끔한 다른 맛이 있어요. 느끼하지 않고.
왜 이렇게 다 깔끔해?
네.
모든 게.
음식이, 네.
사실
그래야지 몸에 들어가도 훨씬
그렇지.
건강한 음식이 되니까요.
나 실제 괴로움 다 잊으시고.
제가 <laughs> 아들, 얼른 줘. 먹고 싶다. 음,
맛있죠?
음,
맛있죠?
어떤 맛이냐면 아무 생각 없이 정말 뭔가를 먹었어.
음,
근데 딱 받아들인 순간에 김과 명태의 그 양념 향이 싹 입안으로 들어오면서 아주 모든 입맛의 맛들이 다 감칠맛으로 다 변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니까. 자기,
그러니까 이 몸의 세포들이 막 살아나는 느낌?
맞아, 맞아.
네, 건강해지는 그런 맛이 분명히 있어요. 제가 만든 음식이긴 한데 그만큼 제가 정말 많이 열심히 생각을 했고 연구했거든요. 근데 이게 믿음이 있네요. 네, 맛있습니다.
<laughs> 어쩜 그렇게 표현을 잘하세요?
<laughs> 아, 진심이 있으니까요.
음. 아, 진심으로.
느낀 거를 항상 얘기해 줄 수 있는 거니까 저 진심이 닿았다면 정말 여기에 저 진심도 다 들어가 있는 거죠.
어, 어. 와, 정말 진짜로 10년 동안 연구했다는 그런 아까 전에 했던 말씀이 정말 이건 거짓말이 아니에요.
음, 음,
정말로 도리섬상점가에 위치한 이가본 식당 지금 소짜리 27,000원부터 이용할 수 있고요.
네.
상품권을 이용하시는 분들은 상품권을 10% 할인된 가격에 사서 이용할 수 있으시니까 상품권을 좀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자, 응,
아, 그리고 제가요, 일단 저희 이건 시그니처 메뉴고 다시 요즘은 또 핫한 저희
어, 어, 핫한, 음, 이건 뭐야?
핫한 세트 메뉴. 세트 메뉴를 한번 세팅을 해볼게요.
비빔밥 메뉴 같은데? 네네.
왜냐하면 저희 메뉴가 두 가지가 있잖아요.
오, 예.
청국장에 산채 정식이 있고 명태조림이 있는데 오시는 손님들이 항상 보면 얘 나물에 청국장도 먹고 싶어요.
네네. 음. 그렇지, 그렇지.
명태조림도 먹고 싶어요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세트 메뉴를 여기 산채랑 명태조림에 넣었거든요.
음.
네.
아,
아주 요즘은 이제 손님들이 산채랑 명태조림에 푹 빠지셨어요. 네. <laughs>
아. 저는 사실 아직 안 먹어봐서 모르겠지만 이 청국장에 이 산채 비빔밥인 거잖아요.
음.
비벼 먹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다가 명태조림 조합 좀 기대가 되네요.
네네. 네. 그렇죠. 네. 명태를 드시고 마지막에 이제 나물을 넣고 이 양념에 비비셔도 되고 아니면 따로 저희 고추장이 있거든요.
음, 음, 음.
거기다 따로 비비셔도 되고 또 청국장에 또 같이 나물과 비비셔도 아주 맛있는 맛으로 음식을 드실 수 있어요.
네네. 네네. 어. 음. 아, 이것이 바로 명태 산채랑 명태조림 세트.
네.
아, 지금 명태 백반이 지금 이건가요?
네, 네. 명태 백반은 원래 이제 요렇게 나오는 거고 이제 이거는 무조건 산채 정식, 산채 정식을 같이 여기다 예, 예, 같이 세트로 만들어 놨어요.
아, 요거고. 예. 아, 산채 정식을 지금 10,000원에 지금 판매를 하고 계시는데 세트로 하게 된다면 아까 명태조림에다가 6,000원만 더 추가가 되는 거네요.
예, 예. 네. 네, 그렇게 대중소로 이제 예, 그렇게 해서 예, 메뉴를 묶어놨죠.
대중소로. 아, 사장님께서 또 이렇게 메뉴를 또 개발을 하셨네. 우리 또 고객님들의 그런 피드백을 받아서.
그렇죠. 예.
나는 비빔밥도 먹고 싶다, 청국장 먹고 싶다, 명태도 먹고 싶다.
음.
와, 이렇게 아주 또 아주 효율적으로 또 세트를 또 만들어 주셨는데,
네. 그리고 오시면 또 매운 거 못 드시는 분들은 이렇게 청국장에 나물도 같이 드시기도 하고. 네.
거짓말이 아니고요. 저는 청국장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음.
예, 물론 이런 외형은 되게 도시 남자 같고 되게 좀 뭐 스테이크 먹을 것 같고 그렇지만 저는 청국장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에요.
진짜요? 음. 음.
근데 사실 청국장도 지금 뭔가 좀 차별화가 돼 보여, 다른 청국장보다.
그러면 제가 네. 한번 떠서 드려볼까요?
예.
그럼 맛을 한번 봐주실래요?
아, 정말 여러분 이런 거 내가 먹을 때마다 정말로 저 직업의 뿌듯함을 제가 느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드셔보시고, 네.
야, 네. 엄마
맛있게 먹어, 아들.
한번 먹어볼게요. 먹어볼게요. 야, 청국장 이거지. 바로 청국장 냄새가 바로 이거예요.
어, 어.
야, 국물 한번
네네. 요즘은 청국장이 아주 많은 그 냄새를 내지를 않으면서도 그 고소하고 짙은 맛이 있죠.
좀 먹고 얘기할게요. <laughs> 아, 와, 이거 너무 맛있는데 진짜로 사장님?
냄새는 크게 짙지 않아도 맛있어요. 또 고소하게.
와, 뭐 이렇게 맛있어? 자, 여러분 이것이 바로 청국장의 별미지 않습니까?
어.
이렇게 비벼가지고 두부랑 호박이랑 넣어가지고.
아유, 맛있게 먹네요.
나 진짜로
음.
여러분 진짜 맛있어요. 나 진짜 뭐 내가 뭐 이런저런 말 안 하겠습니다. 진짜 맛있어요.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양파도 있고 두부도 있고.
음.
사실 청국장이 잘 못하는 집에서 먹으면 살짝 또 비린 맛도 있고 그래요 사실. 근데 이거는 그냥 엄마의 손맛이에요.
음.
어렸을 때 엄마가 해주던, 아까 전에 그 사장님께서 말씀해주셨던 감칠맛이 나고 이 맛의 깊이가 있다라고 해야 되나?
네. 음. 네네. 저희 청국장은 크게 다른 데 비해서 짠맛이 많이 없어요. 짜지 않으면서도 깊고 고소한 맛? 네. 그런 맛이 또 장점이기도 해요. 네. 그리고 젊은 친구들도 좋아하더라고요.
요새 젊은 친구들이 청국장 굉장히 좋아해요.
음. 네. 난 싫어하는 줄 알았어, 처음엔.
사실 뭐 옛날에는 사실 좀 이제 싫어한다기보다도 일단은 그거지.
네. 뿌릿뿌릿한 그 향이 싫어서.
그렇지. 그 향이 싫어가지고 젊은 친구들 많이 안 먹었는데 요새는 어우 청국장만 이렇게 따로 팔아요 혹시 사장님?
음. 네. 네, 저희도 청국장만 하면 이렇게 포장으로도 가져가실 수 있고, 이제 오시면 저렇게 산채 정식이나 비빔밥에 같이 나가기도 하죠.
아, 청국장 진짜 너무너무 맛있어요 진짜로. 와, 나 진짜 너무 맛있어.
좋아하는구나, 또.
이걸 어떻게 먹는 거야 이거?
요거는 이제 제가 또 비빔그릇 하나 가져와도 되죠?
아, 예, 예.
네네.
와, 이것을 보고 호강이라고 하는 거겠죠, 여러분. 정말 좀 호강하고 가네요. 방송도 하고 호강도 하고 또 이런 맛집을 또 소개해드릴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뿌듯하고. 예.
자, 여기 나물은 제가 저기다 해드려볼게.
와, 나, 와, 도라지,
6가지 나물을, 요건 고사리, 무청 시래기, 무나물.
고사리, 시래기. 이게 시래기예요?
요거는 무청 시래기.
무나물, 무청 시래기,
무청 시래기. 그 다음에 요거는 저기죠, 버섯. 아이고, 버섯은 젓가락으로 지어지지도 않네.
버섯.
이게 비빔 세트라 이게 잘 이렇게, 예, 저기 해놔서, 시금치, 콩나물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만 좀 비빌까요?
아, 좋은 건 다 들어가네. 시금치죠, 이건? 이게 이제 콩나물. 아니, 간단하게만.
여기를.
왜냐면 지금 먹으면 저녁에 못 먹으니까.
그렇죠.
와, 요리를 원래부터 요리를 하셨어요, 사장님?
저는 그냥 요리하는 걸 좋아했어요. 어디 식당을 다녀보지도 않고 이제 지금 모든 식당 경험으로 치면 한 20년 됐어요. 20년째인데 다른 데도 했죠.
그럼 여기를 하기 전에 다른 데도 식당 하셨구나.
김밥 천국도 하고 고깃집도 했는데 식당을 제가 다녀본 경험은 없어요.
아, 김밥천국. 예.
집에서 밥하다가 애들 밥 해주다가, 어? 그렇게 하다가 이제 또 맛있다고 하니까 식당 한번 해볼까 이러다가 이제 20년 전에 시작을 해서 지금까지 왔죠. 근데
김밥 천국 하셨다가 그 뭐 하셨다고?
김밥 천국하고 보성녹돈 옛날에 초록이라고 고깃집 있어요.
고깃집.
오리. 그래 했다가 이제 요거 명태가 저한테는 정말 좋은, 네, 음식 같아요. 그래가지고
명태가 사장님의 인생을 뭐 바꿨다 그래도 괜찮죠.
그렇죠. 저한테는 아주 훌륭하고 친구 같고 효도를 할 줄 <laughs> 아는 아들 같은
야, 사장님 멘트 좋다. 멘트 너무 좋다.
그런.
근데 진짜 너무 지금 아, 냄새가
요렇게 드셔보시면 청국장은 지금 안 넣었으니까 떠서 드시고, 한번 드셔봐요.
와, 이거 대박인데요 지금?
나물 좀 더 들어가면 더 깊은 맛이 날 건데, 살짝 비비서.
아, 예. 저도 학창시절에 부모님 식당 하셨거든요.
어머 진짜?
예, 고깃집 하셨는데, 예, 우리 엄마 요리는 안 했어요.
아이고, 그래서 자꾸 엄마 소리가 나오는구나. 응, 이거 드셔.
근데 그때 고등학교 때 철이 없어가지고 막 친구들 한 10명씩 데리고 와가지고요.
맛있어. 짠.
새벽에 식당에 가가지고 친구들 10명이랑 고기 구워 먹고 다음날 엄마한테 맞고 그랬던 기억이 있는데, 야, 한번 비빔밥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명불허전.
고추장 딱 좋아요.
진짜로. 아니야, 딱 좋아. 딱 좋아요.
아유, 행복하다 먹는 거 보니까요.
너무 맛있어요, 진짜. 명불허전이라는 맛이 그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우, 저는 사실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 진짜로.
그래서 날씬하시구나.
네, 좀 제가 좀 먹는 거 진짜 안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와중에도 좀 밥 말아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어, 안 좋아하고.
그리고 비벼 먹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이제부터 비벼 먹어야겠다.
음,
왜냐면 저는 뭔가 이 고유의 맛을 해치는 것 같아가지고 그 국밥 같은 거 저는 안 말아 먹거든요.
음, 그렇죠.
순대국밥도 그냥 순대국 따로 밥 먹고 하는데, 와, 이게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맛있는 거 합쳐지니까 더 맛있어지네 이게.
음, 맛있어요.
거기 또 우리 엄마의 손맛도 또 이렇게 합쳐지면서 굉장합니다. 굉장해 진짜.
그러니까 청국장 산채 정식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집 엄마 손맛을 저도 그대로 담아서,
엄마의 엄마?
엄마, <laughs> 엄마?
나한테 할머니네?
그렇죠. 그렇게 되네.
할머니의 손맛이구나.
그 손맛을 담아서 저도 그대로 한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먹으면 정말 몸에도 좋은 건강 웰빙 음식이 될 수 있는 거죠.
배우신 거구나.
나물을 사실은 요즘은 집에서 해먹기가 정말 힘들어요. 손이 엄청나게 가거든요.
그죠.
삶아야지, 데쳐야지, 썰어서 볶아야지 엄청나게 시간을 많이 드는 거라 집에서 해먹기도 쉽지 않으니까 나오셔서 이렇게 <laughs> 저희 식당에서 드셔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그렇습니다. 여기는 도리섬 상점가에 위치한 이가본 식당이고요.
음.
10년째 명태만을 연구해 오신 명태 장인 사장님이시고요.
와.
정말 맛있습니다. 꼭 그리고 이왕 드시는 거 상품권을 구매하셔서 오시면 상품권을 10% 싸게 구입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품권을 구입하셔서 드시면 더 좋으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상품권을 구입하시는 분들은 유효기간이 2월 말까지니까 2월 28일까지니까 뭐 연말이고 하니까 또 상품권 구매를 해서 가족들과 함께 뭐 친구들 지인들과 함께 가서 드시면 너무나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음. 네네. 음.
도리섬 상점가에 위치한 이가본 식당이에요. 그렇죠?
네.
야, 내가 너무 먹기만 하나?
아니, 드세요. 많이. <laughs> 출출하셨겠다, 또.
와, 정말로 나 무조건 좀 더 올 거예요.
네. 음.
무조건.
저녁에 약속했잖아, 소주 마시고.
소주 한 병 서비스로 주나?
음.
네.
한 병이면 어때? 또 두 병도 줄 수 있지.
<laughs>
<laughs>
와, 근데 진짜로 너무 잘 먹고 있고.
네.
자, 다시 한번 가격 설명해드리면은 이 명태조림, 명태 매콤조림만 드셨을 경우에 황태국이랑 세트로 27,000원이고요. 지금 이건 세트잖아요.
네네.
세트 드시면 산채랑 명태조림으로 소짜리 기준 33,000원. 근데 내가 봤을 때 양이 소짜리가 아니야.
좀 푸짐하죠. 예, 예.
중 같은, 그 말로만 듣던 중 같은 소짜리. 그 이모들도 그러잖아. 사장님 저희 3인분 같은 2인분 주세요 이런 거 많이 하잖아.
네.
그죠? 그런 건데 정말로 중 같은 소짜리입니다.
음.
양도 어마어마하고요. 가격대도 뭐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많이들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우리 명태가 사장님
음.
뭐 효능이 좀 있나? 몸에.
그럼요. 일단 명태가 콜라겐도 많죠. 그리고 예, 피부도 그래서 여자들이 되게 좋아하는 이유가 콜라겐이 많아서 피부에 탄력도 주죠.
콜라겐. 그래서 사장님 피부가 좋구나.
그리고 몸속에 일단은 예, 그래서 피부 좋아요? <laughs> 고맙다.
사장님이 올해 29?
와, 친구, 친구다.
<laughs> 소주 2병 서비스.
아, 소주 2병 서비스. 근데 일단 명태는 몸속에 있는 우리가 요즘은 술도 먹지만 공해도 많이 안 좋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런 몸속에 있는 독을 예, 해독을 시켜주는 역할이 가장 큰 것 같아요. 그리고 예, 예.
아, 그래서 아까 전에 그 황태해장국이,
그리고 아주 이제 풍부한 단백질이죠.
단백질도.
그래서 많이 먹으면 저희 몸에 필요한 단백질도 많이 섭취할 수 있고 피부도 지금 탄력이 있어지고 예, 몸에 있는 독소도 빼주니까 얼마나 피부도 좋고 건강해지겠어요. 네.
야, 명태가 또 이런 또 효능이 있었네요.
네네.
저는 뭐 생선이라고 치면은 저는 뭐 미꾸라지, 추어탕만 효능이 있는 줄 알았는데 이런 명태도 또 이렇게 좋은 효능이 있었네요.
<laughs> 음. 그럼요. 명태를 말리면 또 아주 좋은 황태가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황태는 하늘에서 내려준 아주 신의 음식이라 그럴 정도로 그렇죠.
맥주 먹기 딱 좋지. 아, 황태가?
그 명태가 같은 라인이잖아요.
네.
<laughs> 그래서 드시면 정말 좋아요. 알고 드시면 훨씬 더 몸에 좋은 영양이 될 수 있죠. 건강한 음식.
하늘에서 내려온 음식이다.
신의 음식이라고 불릴 정도로 그만큼 황태는 정말 좋은 음식이에요.
신의 음식이다. 아, 명태, 황태, 동태도.
명태, 황태. 네. 오죽했으면 이름이 수가지가 되잖아요.
그러니까 난 그게 진짜 좀 신기한 것 같아요.
음, 그렇죠.
이게 뭐 부캐릭터도 아니고 뭐 정말
그 정도로, 그 정도로 좋은 음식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 다른 설명이 필요 없겠죠? 네.
야, 진짜 또 명태가 이렇게 또 몸에도 좋고 정말 맛도 좋고, 그렇죠?
네.
또 신이 내린 음식이라고 하니까 예, 또 굉장히 또 욕심나는 그런 음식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럼요. 음, 알고 먹으면 정말 더 좋은 음식입니다.
그렇습니다.
<laughs>
자, 다시 한번 좀 정리를 해드리면 지금 방송 보시는 분들 도리섬상점가 상품권을 10% 할인된 가격에 구입을 할 수가 있으세요. 그러면 오셔가지고 뭐 이가본 식당도 많이 와주시면 좋고요. 뭐 다른 도리섬 상점가도 상품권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상품권을 꼭 많이 사셔서 꼭 도리섬 상점가 많이 이용해 주시길 부탁드리고, 그리고 저는 정말 개인적으로 거짓말 아니고요, 너무 맛있기 때문에 여기 이가본 식당 오셔가지고 꼭 드셔봤으면 좋겠어요.
음, 음, 음.
정말 건강에도 좋고 맛도 좋고 연말에 또 가족들과 함께 맛있는 음식 먹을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
네네. 잠깐만 좀 일어서도 될까요?
예.
잠깐만 갔다 올게요.
지금 자꾸 주문 배달이 이렇게 오는 건가요?
아, 네네네.
주문 전화가.
주문 전화가 자꾸 오네요.
이렇게 장사가 잘 됩니다. 이렇게 주문 전화가 끊이질 않고 오고 있고요.
아, 여보세요?
아, 저 방송하면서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더 먹고 싶지만 끝나고 친구들이랑 같이 먹기 위해서 저는 무조건 먹을 거예요.
네네. 아, 네. 저기 제가 잠깐만 다시 제가 전화를 드릴게요.
제가 인증샷도 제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무슨 회의하고 있어가지고.
SNS에다가. 저 무조건 먹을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꼭 와서 드시길 좀 말씀 다시 한번 드리고요.
네. 네. 네.
아, 예.
죄송합니다.
지금 벌써부터 독소가 빠지는 것 같아, 엄마. 나 지금 먹으니까 독소가 지금 찍 쩌면서 지금 뭔가 좀 개운해졌어요.
아, 진짜. 아주 기분 좋게 드셔서 그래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사장님 마지막으로 뭐 보시는 분들께 한마디 하시고 오늘 라이브 커머스 예, 종료하도록 할게요.
맛있게. <laughs> 뭐라고 말씀을 드려야 되지? 저희 명태조림은 정말 건강에도 좋은 음식이고 청국장의 산채 정식도 저희 웰빙 음식이잖아요. 요즘은 이제 가족들 건강도 다들 생각해야 되니까 맛있는 음식 드시고 또 힐링도 됐으면 좋겠는데, 저희 매운맛이 생각날 때, 매콤한 매운맛이 생각날 때, 그리고 가족들하고 외식이 해야 되는 날, 그리고 집에 손님이 찾아오시잖아요. 손님 접대용, 그리고 술 한잔 생각나실 때 저희 이가본 명태조림으로 <laughs> 와주세요. <laughs>
자, 도리섬상점가 최고의 맛집 이가본 식당으로 많이 많이 와주세요.
오세요. <laughs>
너무 맛있어.